매일 새로운 세상과 만납니다. 밥을 먹고, 대화를 나누고, 무언가를 배우고, 하루하루는 늘 새로운 시작입니다. 아이디어, 프로젝트, 업무 성과, 개인적인 시간에는 사람들과 교류합니다. 삶은 끊임없는 활동과 소통의 연속입니다. 하지만 현재의 테크놀로지가 업무와 학습 환경에 발맞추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우리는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. 교류와 협업을 위해 원하는 정보에 자유롭게 접근하고 중요 업무를 더욱 원활하게 관리하기 위해 인간은 자유로울 때 놀라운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학습을 즐기고 영감을 나누고 그리고 더 많은 생명을 구하고. 상상해 보십시오. 의료진이 언제 어디서나 진료할 수 있고 편리하게 필요한 정보에 접근하고 공유할 수 있는 환경. 보안성과 안전을 바탕으로 질병을 진단하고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 세상. 상상해 보십시오. 교사들은 행정적인 업무에서 해방되어 교사 본연의 업무를 창의적이고 안전한 환경에서 집중할 수 있습니다. 과거의 어려움들은 이제 모두 극복됩니다. 이런 상상은 어떨까요? 아이티팀은 사후 서비스가 아닌 혁신에 박차를 가합니다. 보안성을 갖춘 데스크탑 관리 시스템 하나면 이 모든 게 가능합니다. 이것이 바로 앞서가는 사람을 위한 비전입니다. 모든 기기에서 언제 어디서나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환경. 기존의 안전성에 새로운 유연성을 더합니다. 상상해 보십시오. 미래의 주역들이 강의실에서 해방되어 언제 어디서나 정보를 얻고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위대한 시대 정신은 이제 강의실에 얽매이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이것은 더 이상 상상이 아닙니다. 저희는 최초로 오지학교에 적합한 기술을 제공해 자라나는 어린이들과 놀라운 미래의 가능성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.
기업 고객이 어떤 기기에서든 완벽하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함으로써 아이티 부서가 소모적인 업무 대신 비즈니스 생산성 강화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의료기관에는 환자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언제 어디서든 신속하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대학생들에게는 언제 어디서나 모든 기기를 사용해 원하는 앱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학습 방법, 새로운 업무 및 진료 방식이 지금 시작됩니다.